위험한 새 좋아해. 합주.
가만히 계시. 불이 좀 약하군요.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.
고통이여 떠나라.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도약하는 새처럼! 탐색은 이제 끝났어. 검이여 쏟아져라!
후발제인은 어떠신? 활각을 넣어야겠어요.
평온이 다가왔도다.
몇 수나 버티려 내 의지대로!
오늘 밤 물결 메아리.
고통이여 떠나라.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보검이여 일어! 도약하는 새처럼! 탐색은 이제 끝나. 검이여 쏟아져라!
가만히 계시. 불이 좀 약하군요. 모두 와주셔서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.
평온이 다가왔도다.
몇 수나 버티려나? 내 의지대로!
후발제인은 어떠신지요?
고통이여 떠나라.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보검이여 일어나라! 도약하는 새처럼!
오늘 밤 영결 메아리.
활각을 넣어야겠어요.
구름을 들었습니다. 평온이 다가왔도다.
몇 수나 버티려나? 내 의지대로! 검이여 쏟아져라!
Break free, we chased our dreams beneath the starry night. In the face of God, we rose as one.